제너럴 모터스는 북미 대부분의 지역에서 조립 생산을 줄이겠다고 밝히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. GM은 반도체 칩 부족이 지속되면서 차량 생산에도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. 제너럴 모터스는 3일 전일보다 0.27% 내린 48.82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이날 주가는 올해 상반기 실적 호조로 1월 4일에 40.51달러보다 21% 오른 수준입니다. 제너럴 모터스가 생산을 줄이기로 한 차종은 수익성이 좋은 트럭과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으로 알려졌습니다. GM은 북미 조립공장 8곳에서 생산량을 줄일 계획입니다. 제너럴 모터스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뮤추얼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6.66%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. GM의 시가총액은 82조 원 규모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